안녕하세요. 결혼 전문가 김경애 대표입니다. 저는 결혼 전문가잖아요. 뷰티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러나 두 분의 만남을 주선할 때 첫 이미지, 첫인상, 요게 전체 만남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거든요. 그런데 잘생겼다, 못생겼다, 예쁘다, 아니다, 뭐 눈이 쌍꺼풀이 졌다, 안 졌다, 이런 절대적인 건 어쩔 수가 없지만 같은 얼굴에서도 최대한 좋은 효과를 나타내는 게 피부만 K-뷰티의 끝판왕인 물광 피부가 되면 정말 지나가는 사람들도 쳐다보거든요. 그래서 저도 부러웠어요. 저도 부러웠어요. 그런데 이번에 악센다 삼 종 세트, 색소 지우개라고 할 만큼 홍조, 기미, 뭐 잡티, 여드름까지 싹 없애주는, 피부과 가지 않고 그야말로 지우개로 지우듯 그런 잡티 다 없애고 물광 피부로 반짝반짝반짝반짝하게 하는 그런 것을 제가 지인으로부터 소개받고 사용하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피부과 안 가고 홈케어로 할 수 있는 악센다 삼 종 세트 제가 간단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악센다 블루 블러드입니다. 진정관리하고 보습관리에 아주 좋습니다. 세포 생성과 세포를 활성화하는 큐피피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거칠어진 피부를 부드럽게 해주고요. 특히나 칙칙하고 어두운 피부를 환하게 해주면서 피부를 진정시키고 색소 침착을 억제해 주는데 탁월한 제품입니다. 요거 사용해 보니까요, 어, 끈적임도 없고 아주 산뜻합니다. 사용 방법이 좀 특이한데요. 사용 방법은 손바닥을 십 초간 비벼서 손바닥이 좀 따뜻해지게 온기를 만들어 준 후에 블루 블러드 세 방울 정도를 손바닥에 떨어뜨려서 얼굴에 대고 탁탁탁 하면서 부드럽게 얼굴을 감싸듯 해서 흡수시켜 줍니다. 다시 한번 블루 블러드 다섯 방울 정도를 얼굴에 바르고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듯이 누르듯이 흡수시켜 줍니다. 가격은 쿠팡 가격으로 팔만 사천 원이고 매일 사용하는 것입니다. 악센다 니기미 본무입니다. 요 니기미 본무가 주름을 개선하고 피부를 재생하는, 그야말로 조금 이렇게 젊어지는 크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루하루 우리 세포는 매일 죽어가는데요. 이 죽어가는 우리의 피부 생명을 다시 차오르게 하는 피부 재생 크림입니다.
보르피닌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탱탱한 볼륨감을 주고요. 보습력도 탁월해서 건조한 피부가 이렇게 촉촉하고 생기 있게 바꿔주면서 보습력이 워낙 탁월하다 보니까 촉촉해질 뿐만 아니라 늘어진 피부를 탱글탱글하고 탄력 있게 잡아줍니다. 또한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과 아르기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요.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어주고 주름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사용 방법은요. 각질 제거 일주일에 한두 번 하잖아요. 어, 루티너로. 그걸 한 다음에 루티너 사용한 후에 마무리 단계에서 이 니기미 본무 크림을 사용하는 겁니다. 자, 가격은 쿠팡 가격으로 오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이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리느라고 뭐 무슨 성분이 있고 무슨 성분이 있고 이랬는데요. 쉽게 얘기하면 루티너는 각질을 제거해주고 그 밖의 것들은 주름을 펴주면서 얼굴을 재생시켜주고 수분감 있게 볼륨감 있게 탱탱하게 해서 피부가 확실하게 물광 피부로 변할 수 있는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악센다 삼 종 세트, 루티너, 블루블러드, 니기미 본무 삼 종 세트입니다. 첫 번째로 색소 지우개라고 불리우는 악센다 루티너를 소개합니다. 미백의 끝판왕이라고 불리우는 필링 수면 팩입니다. 잠자기 전에, 어, 다 얼굴 세면하고 나서요, 어, 도포하면, 즉 바르고 그냥 잠자면 됩니다. 그러면 자는 동안에 이 루티너가 죽은 각질 세포를 탈각시키고요. 피부에 아주 자극 없이 각질을 제거하면서 수분까지 충전해 주면서 색소 침착까지 완화시켜주는 효과까지 있는 아주 좋은 수면필입니다. 수면하는 사이에 자면서 그냥 부드럽게 각질이 다 없어지고 멜라닌이 쌓였던 것들을 다 억제해 주면서 피부톤을 아주 균일하게 해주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도요 사용하면서 보니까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확실히 피부가 좋다는 걸 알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제 지인이 이거 소개해 주었는데요. 어, 그분은 계속 사용했더니 피부가 정말 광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매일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이기 때문에 쿠팡 가격으로 오만 오천 원 정도거든요. 요렇게 피부에, 어, 요거보다 얇게 쫙 도포해서 바르고 주무시면 됩니다. 주 일, 이 회 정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